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그 더벨에서 바이오 산업 전문가들에게 설문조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이오 기술 트렌드를 알아보고 또 바이오 기업을 분석할 때 어떤 그 항목이 굉장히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항상 아, 보면은 질문을 하실 때 이 두 가지를 아, 질문을 많이 하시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의 산업 전문가들이 어떤 아, 기술을 좋게 보고 또 어, 기업을 평가할 때 어떤 항목을 중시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되게 아, 좋은 팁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유전자 세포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설문조사한 아, 내용을 보면은 아, 바이오 기업의 파이프라인 가운데 투자 가치가 높은 분야가 어떤 분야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아, 우리나라에 실질적으로 이 바이오 산업에서 종사하시는 금융 전문가들께 물어봤더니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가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가장 유명하다 이렇게 이제 봤었는데, 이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을 보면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가 육십일 퍼센트로, 그러니까 네트로 해서 한 배 반 이상이 더 높아졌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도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에 대한 관심을 더욱 많이 가져야 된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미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에 대한 관심으로 많이 넘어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아셨으면 좋겠고요. 어, 두 번째는 그러면 아, 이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가 도대체 뭐를 의미하는 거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 세포가 있으면 세포 핵 안으로 자꾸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단백질이 생산되기 그 전 단계에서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그런 치료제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고요. 대체적으로 메신저 알엔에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메신저 알엔에이를, 어, 제거하는, 어, interfering하는, 어, 에스아이알엔에이, 그 다음에 pre messenger 알엔에이, 메신저 알엔에이가 되기 바로 전 단계에서, 어, splicing해서 원하는, 어, 메신저 알엔에이를 만들어내는 이 splicing 기술, 그 다음에, 어, 근본적으로, 어, 유전자가 문제 있을 때 그 유전자를, 어, 편집하는 크리스퍼 카스 나인과 관련한 기술, 그 다음에 아, 원하는 유전, 유전자가 없을 때 그 유전자를 새롭게 도입하는 유전자 치료제, 아, 이렇게 이제 유전자 치료제에 해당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또 세포 치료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중에 유전자를 도입하거나 아니면 유전자를 편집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세포 치료제입니다. 세포 치료제도 종류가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서 T세포 같은 경우에도 암세포의 다양한 면역 관문을 억제하는 면역 관문 억제제, 조절 T세포를 타겟팅 할 것이냐, 아니면은 어, 활성 T세포냐, 그리고 활성 T세포를 어, 증가시키는 그런 사이토카인을 분비하는 그런 사이토카인을 만들어내는 회사냐 등 어, 다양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엔케이세포는 그 엔케이세포를 만드는 그 원재료, 즉 그 어떤 줄기세포를 사용할 거냐 하는 거죠. 아이피에스씨를 사용할 거냐, 말초혈액을 사용할 거냐 등 굉장히 다양하게 이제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핵과 관련되고, 어, 또, 어, 유전자 치료제가 또 포함되어 있는 세포 치료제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에, 자, 그러면 그러한 혁신 치료제들, 즉 세포 치료제, 유전자 치료제를 도대체 빅파마가 만드는 거냐 아니면 바이오텍이 만드는 거냐라는 질문이 있는데, 어제 좀 좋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아이큐비아라는 데서 이비피, 즉 뭐 신흥 바이오 벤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바이오텍입니다. 아, 매출이 오억 달러 이하면서, 어, 연구개발 비용으로 이억 달러 이하를 쓰는 그야말로 바이오텍 회사들의 그 혁신이 어느 정도 되느냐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이십 년 전하고 비교를 했습니다. 이천일 년에는 빅파마가 바이오 생명과학 분야에서 이 혁신적인 점유율이 삼분의 이를 차지했습니다. 빅파마가요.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 년에 바이오 생명과학 분야에서 혁신을 차지하는 빅파마의 부분이 삼분의 일로 쪼그라들고 대신 그 자리를 바이오텍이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빅파마도 관심을 갖지만 바이오텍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고요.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럼 빅파마는 계속 쪼그라드는 거냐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그건 아니죠. 왜 그러냐면 바이오텍이 만드는 기술들을 빅파마가 계속 흡수를 해갑니다. 그리고 몇 년 동안 빅파마는 대단히 많은 자금을 내부로, 내부에서 유보를 시켰기 때문에 그 자금으로 좋은 바이오텍, 특히 최근에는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엠앤에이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하는 거하고 또 기술을 흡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양쪽이 동반해서 성장하는 그런 그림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은 그 더벨에서 전문가들에게 설문조사한 거는 상장 전과 상장 후에 기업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팩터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첫 번째, 어, 대답으로는 가장 많았던 게 핵심적인 파이프라인의 알앤디 진척도입니다. 저도 이 점을 계속 강조를 하잖아요. 바이오텍이다 그러면 첫 번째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어, 임상 몇 상까지 가 있느냐라는 거를 항상 먼저 물어보면은, 아, 임상 일 상이다, 임상 이 상이다. 그러면 개략적으로 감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아, 이 회사는 임상 초기 단계구나, 아니면 중기, 후기 단계구나 하는 거를 가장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되고요. 두 번째로 대답이 많았던 거는 이 기술의 중요도입니다. 그리고 성장 가능성, 즉 플랫폼 기술이냐라고 묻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 아니면은, 어, 에이디씨 같이 전달하는 전달과 관련한 거냐 등 지금 핫하게 연구개발이 되고 있는, 그리고 빅파마한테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기술들이냐 하는 기술의 중요도가 두 번째로 이제 대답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것들을 좀 정리를 하면은, 어, 우리 전문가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항목은 핵심 파이프라인의 진척도입니다. 얼마나 생각했던 대로 진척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거고요. 더, 어, 더군다나 중요한 거는 비상장 기업보다도 상장 기업에서 더욱 알앤디 진척도를 중요시해서 본다는 겁니다. 비상장, 상장 기업 중요한데 상장 기업일수록 더욱 중요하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어, 투자하신 기업에, 어, 초점을 맞, 맞출 때는 우리 전문가들, 어, 분들하고, 어, 비슷하게 맞춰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투자한 기업의 가장 핵심적인 파이프라인, 즉 가장 앞서가고 있는 파이프라인의 진척도가 어느 정도로 잘 되고 있는가를 항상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특이한 사항은 회계와 관련된 거는 비상장 기업일 때는 순위가 굉장히 대답이 이제 낮은 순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장하고 나면은 순위가 세 번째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장한 기업들 그리고 투자한 기업들을 체크할 때는 핵심 파이프라인, 그 다음에 재무적인 것들을 항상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늘 말씀드리지만 재무적인 거를 체크할 때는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과 유동자산, 그리고 유동부채, 그리고 작년에 얼마나 많은 돈을, 바이오텍들은 돈을 못 버니까 썼는가 하는 점들을 감안해서 향후에 어느 정도 쓸 돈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거를 항상 체크를 하고요. 어, 이 회계적으로 투명하지 않은 회사들은 굉장히 어, 조심해야 된다라는 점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어, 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